오느라 고생했네. 나도 마침 준비가 끝났지. 무슨 준비냐고? 놈들한테 타르젤이 있을 장소를 알아내기 위한 준비일. <laughs> 바로 잠입 말이네. 이미 변신 물약은 준비해도 준비할 시간이 여의치 않아서 물약이 넉넉하진 않네. 우선 자네만 변신한 나는 나대로 몸을 숨겨 정보를 캐보겠네. 자네는 변신한 채로 편히 움직이며 주변을 탐문해보. 혹시 변신이 풀리면 나를 찾아오게. 다시 변신시켜줄 테니 준비됐으면 이 변신 물약을 마시게.
이 망할 무무 자식은 대체 어딜 간 거야? 야, 거기 나! 여기 상자들 좀 밖으로 잠깐. 너 생긴 게 원래 무무가 이렇게 생겼나? 뭐 아무튼 그 게으름뱅이가 도망쳤으니.
뮤뮤 잠시 쉬는 중이다. 누가 나 찾았냐? 쉬, 조용히 해라, 뮤뮤. 뮤, 여기는 아무도 발견 못한. 뮤뮤, 아, 뮤뮤, 너 혹시 일 좋아하냐? 뮤, 그럼 가서 나 대신 일해라. 뮤뮤, 타르젤 냄새 지독하다. 가기 싫다. 뮤뮤? 진짜냐? 그럼 타르젤 뮤뮤는 이제 더 잔다. 뮤뮤.
어, 돌아왔군. 타르젤 보관소라니. 좋아, 잠깐. 혹시 모르니 보관소까지도 변신해서 가는 게 어떤가? 괜히 더 큰 소란이 날 수도 있으니까 말이야. 대신 보관소 안으로 들어가면 각오를 해야 할 거네. 그곳에 난 그 주변에서 대기하고 있겠네. 혹시나 무슨 일이 생기면 바로 합류할 테니. 자, 그럼 다시 변신하도록 하지.
뮤뮤. 뭐냐? 일하러 와. 뮤. 그 게으름뱅이 녀석. 뮤뮤. 너 힘들어도 밥 굶으면 안 돼. 일단 너라도 대신 일해야. 가서 저장고에서 드라나를 가져와라. 뮤. 뮤뮤. 다른 건 건드리지 마라.
잠깐, 너 이리 와봐. 너 아까부터 이 상자 저 상자 왜 만져? 심지어 상자들을 다 부숴버리고. 잠깐, 너 생긴 것도 뭐라도 대답해봐. 이 자식, 누굴 바보 감히 내 앞에서.
침입자 녀석, 가만두지 않겠다. 진정, 내 앞을 막지 마!
자네 괜찮나? 싸우는 소리가 들리길래 급히 들어왔네. 무모 녀석들은 내가 처리했으니 걱정 말게. 노역꾼들은 이미 세뇌당해서 제정신이 아니더군. 어쩔 수 없이 기절시켜놓은 상태네. 타르젤은 구했나? 역시 자네라면 해낼 줄 알았네. 어서 그걸 치료사도 찬바람 피난처에 와서 기다리고 있. 나는 기절한 노역꾼들을 데려가야 하니 좀 시간이 걸릴 거네.
타르젤을 구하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 성분만 알아내면 부작용을 없앨 치료제도 금방 어서 치료소로 돌아가 봐야겠어요.
왔나? 일단 회수한 유품은 저자에게 넘겨줘.
다 찾아준 거구나. 그래, 내가 말한 검처럼 생긴 게 이거야. 너네가 찾던 그 검인지는 모르겠.
이건 평범한 돌은 아니야. 제대로 찾아온 것 같아. 피의 검 앞에서 자격을 증명하라고 지켈의 인장을 끼워봐.
피의 검에 글씨가.
지켈이 지키는 검이 문을 열어주리라.
지켈을 지키는 검. 파괴의 악한의 검이야. 요새로 들어갈 수 있는 열쇠가.
그럼 이제 또 파괴의 악한의 검을 찾아야 하는 건가? 이건 또 어디서부터 찾아야 하는 거야?
진정하고 들어봐. 아까 마을에서 정보를 모으다가 알게 된 사실이 있어. 이 근방에 골동품을 취급하는 슈라크들이 거기로 가는 건 어때? 파괴의 악한의 검이라면 골동품으로서 가치는.
슈라크 노점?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 하지만 그쪽으로 가는 길도 칼날단 놈들이 싹 점령. 뭐 댁들 실력이라면 놈들한테 당하진 않겠지. 아주 혼쭐을 내줘.
여기까지 뒤쫓아온 건가? 칼날단. 결국 부디.
이렇게 병력을 동원해서 무슨 일을 부딪히더라도 섣불리 덤비면 위험했네.
동감이야. 하지만 막무가내로 그냥 갈 순 없지. 일단 놈들의 계획을 알아내야겠어. 근처에 놈들의 기지가 있을 거야. 놈들의 방식대로 가자. 한 놈, 난 먼저 막사의 위치를 찾고 있을게. 찾고 나면 셀비스로 아, 그리고 주변에 용족의 감시용 토템들이 많더군. 오면서 활성화된 용족 토템들을 처치해두는 게 좋.
그럼 나와 올고르는 막사 주변에서 지원군을 차단할게.
폐허 안쪽에서 막사 입구를 찾았어. 이쪽으로 와.
쉿. 주변에 칼날단이 많으니 줄 입구 근처의 보초병은 모두 처리했어. 이놈들의 웃기는 짓 덕분에 파프니움 순찰기만 가동시켜두고 무방비하게 쉬고 있더군. 덕분에 방심한 녀석들에게 수면향을 뿌려서 데바가 데바를 착취하는 용족들의 물건에 의지하다니 정말이지.